지금 타율은 6할 6푼 7리. <laughs> 네.
네.
지금 코리안 메이저리그 가운데 타율은 가장 높다.
코리안 메이저리그 가운데 데뷔전에서 안타 2개 친 선수도 처음이에요.
네, 그것도 처음 아닐까 싶어요.
김현수 선수에게 돌파구가 언젠가는 올까요?
네.
마련될 수 있을까요?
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
네.
김현수 선수가 기다려야죠. 꾸준히 때를 참고 기다리다 보면은 기회가 올 테고 그 기회를 조금씩 조금씩 살려나가다 보면 또 벅 쇼월터 감독은 워낙 어떤 선수 그 엔트리의 운영폭이 굉장히 넓은 감독이기 때문에 김현수 선수에게 기회가 뭐 전혀 주어지지 않거나 하진 않을 텐데요. 이제 그때 왔을 때 어떻게 찾아 나갈 것인가는 김현수 선수의 숙제예요.
새벽 경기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팀은 잘 만났다. 벅 쇼월터 감독은 지금 김현수 선수의 편이다. 뒤끝이 없고요.
네.
그리고 기억력이 짧습니다. 메이저리그는.
네.
감독들도 마찬가지고 단장들도 마찬가지고.
아, 뒤끝이 없다.
예, 딱 한 주만 잘하면 돼요. 그래서 그 한 주가 언제 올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한 주간의 그 기회가 빨리 왔었으면 좋겠고 그 기회를 꼭 잡아야 되겠죠.
김현수의 2016 메이저리그 성적은 어떨지.
저는 타율 자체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 2할 8푼 9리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요. 김현수 선수가 기회가 없어서 그렇지 치는 건 칠 수 있는 선수거든요.
네.
그리고 250타석 정도가 주어졌을 때 한 7개 홈런을 정도 칠 수 있지 않을까, 네, 라고 예상을 해봅니다. 500타석일 때 15개 정도를 계산하면 김현수 선수는 250타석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올 시즌 한 7개 정도의 홈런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
저는 홈런이 15개. 예, 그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가 이 좌타자들에게 좀 그 유리한 구장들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홈런이 좀 많이 나올 것 같고 타율은 2할 8푼. 예, 그리고 출루율은 뭐 한 3할 7푼 5리 정도. 예, 그렇게.
네.